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아, 뉴스 유월 이십구일 화요일자 순서로 또 이 부장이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 그 아침부터 음, 국회를 좀 또 앞에 갔다 왔습니다. 뭐 참 이게 그 언제 끝날지 모르겠네요. 근데 아무튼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일단 오늘 헤드라인 어, 손실보상법 소급 적용 대신 피해 지원으로 어, 국회 상임위를 통과했다는 소식. 요거에 앞서 오늘은 그 우리 여행업계 관계자들이 그 국회 앞마당까지 가서 시위를 했다는 요 내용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헷갈리는 하와이 여행. 하와이 여행 도대체 지금 뭐 자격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어떻게 또 갈 수 있어? 이런 거 궁금해 하시죠. 그래서 팩트 체크를 유월 말일 날 하와이 관광청에서 해줍니다. 그래서 요 관련한 소식 자세히 좀 전해드리고요. 인터파크 투어가 여행 정보와 그 다음에 상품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막 변화되는 그런 내용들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어, 선보인다는 소식이 들어와 있고요. 하나투어가 마일리지와 상품권 유효기간 육 개월 연장해준다고 밝혔습니다. 당연하겠죠. Thank you 하나투어. 자, 그리고 서울관광프라자가 칠월부터 이제 그 거기에 안에 있는 그 시설들이 있죠. 뭐 유튜브 영상 촬영하기 위한 또 공간도 있대요. 이런 시설들 일반인들한테 이제 본격적으로 대관을 시작한다는 내용이 있고요. 참 타이밍 기가 막힙니다. 한국관광박람회가 이십구일 날부터 열리는데요. 물론 이제 온라인이 주긴 하지만 에, 저번 주에 그 코트파 관광박람회 바로 이어서 또 열린 아주 타이밍 기가 막힙니다. 네. 자, 오월 달에는 홍콩에서 아트 바젤 홍콩이 있었죠. 이제 칠월부터는요, 시월까지 아트 마카오가 열린다는 소식이 있고요. 대만관광청이 랜선 음악 토크 콘서트 개최하고 부킹닷컴도 어, 나만의 맞춤 여행 캠페인을 론칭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중에서 음, 꼽아서 몇 개만 꼽아서 중요한 것 순서대로 전해드릴 텐데, 먼저 어, 오늘 그 국회, 예전에 이제 국회 정문 밖에서 시위를 했는데 오늘은 처음으로 음, 국회 본관 바로 앞에서 했습니다. 이건 이제 그냥은 못하고요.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나서서 하는 걸로 해서 초 불러갖고 들어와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국회의원이 나서 줘야만 가능한데, 그 국민의힘 어, 국회의원들이 좀 그 이렇게 나서서 집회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줘서 같이 참여도 했고요. 그래서 가능했는데, 요 영상을 짧게 짧게 다시 저희가 편집한 영상 먼저 좀 보시고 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부 여당에서 추진 중인 여행업이 빠진 소상공인법에 대한 규탄과 고사위기에 처한 여행업을 살리기 위한 최소한의 대책을 정부와 국회에 요청드리기 위해 모인 자리입니다.
먼저
바빠야 할 그런 시기입니다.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국내, 국외 예약이라든지 준비에 여념이 없으셔야 될 분들이 지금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우리 여행업계 대표들께서 여행업계 어려운 현실을 간절히 호소하면서 대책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오랜 세월 동안 참고 참고 어떻게 하면 정부 여당이 우리를 도와주지 않을까 하는 일말의 희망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그래도 저희 모두는 여행업을 사랑하고 관광업을 사랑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 우리의 업종, 이 여행업을 살리기 위해서 정말 지금 현재는 택배도 하고 여러 가지 허드렛일을 하지만 이 업종만큼은 우리 국민의 행복을 추구하는 가장 중요한 업종이라고 생각하면서.
여행업 피해 보상이 보상되는 손실보상법을 즉각 제정하라. 코로나십구로 피해 입은 여행업의 매출 손실을 보전하라. 여행시장이 정상화될 때까지 최소한의 생계유지를 지원하라. 관광진흥개발기금으로 여행업 생존을 지원하라. 대출 만기일이 연장하고 이자를 감면하라. 관광진흥개발법의 위기재난금을 제정하라. 유월 이십팔일 백만 여행업 종사자 일동. 감사합니다.
네, 보신 바와 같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소상공인들의 피해를 보상해주는 이른바 손실보상법이 이십팔 일 소급 적용 대신 각각의 피해 규모에 따른 지원으로 국회 해당 상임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여행업계와 야당 일부 의원들의 경우 여행업이 손실보상법 대상과 소급 적용까지 받을 수 있도록 수차례 국회를 상대로 릴레이 시위를 이어왔죠. 해당 상임위원회가 열린 이십팔 일 한국여행업협회 코로나 특별위원회와 전국 중소여행사 비상대책협의회 관계자와 그리고 김승수 그리고 최승재 국민의힘 국회의원 등 총 삼십여 명이 국회 본관 바로 앞에서 관련 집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소급 적용을 주장했지만 결국 무산됐습니다. 해당 법안은요, 부칙을 통해 피해 규모와 지원 내용 등을 정리해서 재난지원금 형태로 지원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를 위해서 중소벤처기업부의 손실보상심의위원회를 두고 처리할 것으로 어, 보입니다. 한편 국민의힘 의원과 정의당, 정의당 의원은 민주당의 손실보상법 일방 처리에 항의, 표결에는 참여하지 않았고요. 해당 법안은 이십구 일 법사위 통과하고 그리고 본회의 거쳐서 이제 이게 통과가 되면, 어, 되도록 빠른 시일 내에 지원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제는 법이 통과됐기 때문에 이제는, 어, 되도록 많은 좀 피해 지원이 올 수 있도록 그쪽에 좀 초점을 맞아야 될, 맞춰야 될 것 같고요. 어, 글쎄 이게 날치기 통과는 아니겠죠, 설마. 아, 근데 민주당 정말 실망스러운 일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글쎄 누가 잘했는지 잘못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참 안타까운 부분도 많이 있고요. 어, 글쎄 여행업을 얼만큼 지원해 주려나, 또 한번 이삼백 지원해 줘 먹고 떨어져 뭐 이런 식으로 또 나오지는 않을까 대단히 우려가 되고요. 음. 어, 욕하고 싶은데 욕은 하면 안 되겠죠. 네. 시위하시느라 저희 고생들 많으셨고요. 음, 좀 더 좀 얼만큼 지원해 주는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뉴스 드시고 이 소식 드시고 많이 좀 부탁 좀 드려요. 자, 하와이 여행 재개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죠. 도대체 하와이 뭐 자가격리 하는 거야 마는 거야 뭐, 어? 그 다음에 뭐 들어갈 때 뭐 음성 확인서가 어떻게 있어야 돼 잘 모르시지요. 예? 자, 하와이 관광청 한국사무소에서 상반기와 하반기 두 차례 온라인 교육 세미나를 시-, 진행을 해요. 이번에도 알로하 Specialist University라고 해서 유월 삼십 날, 그러니까 어, 월화 수요일 날 오후 세 시부터 온라인으로 시작이 되는데, 요 시간에, 어, 하와이 안전여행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소개가 돼요. 하와이 관광청에서 이제 얘기하는 거니까 백 퍼센트 팩트. 그 다음에 하와이안 항공도 참여해서, 어, 항공 노선 업데이트된 내용 전해지고요. 뭐 관련한 내용들이 또 소개가 됩니다. 그리고 하와이 관광청의 올해 하반기 프로그램도 소개될 예정입니다. 음. 자, 에이전트 여행사분들이 이거 참여하셔야겠죠. 그래서 참여를 원하는 여행사 및 관계자는 요 지금 자막에 이메일 나가고 있죠. 요 이메일에다가 나 참여하겠습니다라고 신청을 하세요. 그러면 신청하신 분한테, 어, 그날 온라인 그 저기 프로그램 그 유알엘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하와이가 한국 사람 많이 갑니다. 아시죠? 휴양지, 대표적인 휴양지. 그래서 우리 지금, 어, 우리 트래블데일리와 여행중개소 구독자 및 우리 저희 그 저희를 아껴주시는 우리 그 많은 분들 있잖아요. 무조건 신청 좀 해주세요. 무조건 신청해서 가, 그날 이 세미나에, 예? 마, 길게 안 해요. 오후 세 시부터 수요일날 오후 세 시부터 하는데 유알엘 이메일로 신청 접수하시고 유알엘 받으셔서 많이 좀 참여 부탁드려요. 제가 한 이삼십 명 모으기로 제가, 어, 다짐을 했어요. 뭐 스스로 다짐을 했습니다만 아무튼 이삼십 명, 삼사십 명 저희 구독자 파워, 예? 저희 여행중개소 채널 파워 한번 좀 보여주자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어, 저희를, 저희 그 동영상 프로그램 아껴주시는 분들, 또 라방 자주 들어오시는 분들, 우리 분들, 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와이 어떤 소식 나오나, 우리 다 여행업계 계신 분들이잖아요. 저희 구독자는 대부분. 네? 그래서 신청하셔서, 어, 저희 여행중개소와 트래블데일리의 매체 파워를 한번 우리 독자분들께서 좀 보여주시기를 제가 좀 간곡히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받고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근데 하와이 조-, 정보가 좋은 게 나오기 때문에, 예? 알겠죠? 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인터파크 투어가 전 세계 해외여행 현황 관련 정보와 상품을 수시로 업데이트해서 알려주는 그린 여행 페이지를 오픈했어요. 각국의 코로나십구 실시간 상황, 뭐 입국 조치 현황, 요거 바로바로 알려준대요. 그 다음에 외교부의 해외 안전여행 페이지, 요것도 실시간으로 알려주고, 그리고 이제 green, yellow, red 카테고리로 나뉘어요. 그래서 현지 자가격리가 면제되고 바로 여행 가능한 곳은 그린, 십사 일 자가격리는 뭐 옐로우, 십사 일 넘어서 자가격리하는 거는 이제 뭐 레드인데, 이렇게 카테고리에 다, 담았대요. 그래서 요 카테고리에 해당하는 나라별로 필요한 종류의 백신 접종, 음성 확인서 소지 여부, 자가격리 일수 등 여행 시 필요한 조건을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해주고요. 추천 여행지와 관련 여행 상품까지 구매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변화하는 상황에 따라 정보를 안내하는, 음, 나라 수는 순차적으로 확대가 되겠죠. 예. 자, 현재 그린 여행지는 하와이, 괌, 프랑스, 스위스, 스페인 등을 비롯해 십사 개국 준비되어 있고요. 옐로우 여행지는 영국, 이태리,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이 해당됩니다. 레드는 태국, 베트남, 싱가포르 포함 팔 개국이라고 하네요. 싱가포르가 어쩌다 레드까지 됐지. 여행 상품은 삼십만 원대부터 이백만 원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다고 합니다. 자, 또 이어서 여행사 소식. 하나투어가요. 올해 하반기 소멸 예정인 하나투어 마일리지와 여행상품권의 유효기간 무려 육 개월 삼, 육, 십팔, 백팔십 일 추가 연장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투어. 하나투어 마일리지와 여행상품권 유효기간은 오 년인데요. 코로나십구 상태가 좀 길어지면서 사실상 해외 못 가고 있죠. 그래서 하나투어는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일까지 사이에 만료 예정인 백십오억 원 상당의 마일리지와 여행상품의 유효기간 연장합니다. 자, 마일리지와 여행상품 유효기간을 이미 지난해 한번 연장했죠. 그래서 이번에 또 추가 연장하는 거고요. 유효기간이 연장된 회원의 경우 이번 조치를 포함해서 유효기간이 총 이 년 연장되는 셈이겠죠. 그래서 고객 중심형 경영의, 어, 실천, 실천적, 어, 행위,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일리지는 하나투어닷컴 하나투어 클럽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 서울관광플라자가 오픈한 지 이제 몇 개월 지났어요. 지났는데 이제 많이 왔다 갔대요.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칠월부터 일반인 대상으로 시설물들 대관 업무를 실시한다고 하는데, 근데 그 전에 제가 한번 따져 물어볼 게 있는데, 요 서울관광플라자 오픈하기 전에, 오픈 준비 막 들어가기 수개월 전에 요거 서울관광플라자 이름을 어떻게 지을 것인가 공모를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공모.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몇 개 이름을 갖다가 했어요. 신청을 했는데, 어, 원래는 서울관광플라자였는데 이름을 바꾸고, 바꾸기 위해서 공모를 했어요. 근데 결국 뭐 이도저도 안 돼서 서울관광플라자를 그냥 쓰기로 한 모양인 것 같은데, 그러면 공모는 왜 했으며 공모에 신청한 사람들에 대한 자세한 공지를 안 했어요. 그죠? 그냥 구렁이 밤 넘, 뱀, 아, 저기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그냥 넘어가서 그냥 서울관광플라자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일하면 안 돼요. 이런 거는 투명하게 공모를 했으면, 아, 결, 경과가 이렇게 해서 그냥 하기로 했다. 심심한 사과를 드린다. 뭐 이런 정도의 메시지나 공지는 해줬어야 돼. 그 바쁜 세상에 누가 공지하는 거 들어가서 봅니까? 개별적으로 연락을 해줘야지. 왜냐하면 신청한 사람 한 명당 두세 개 정도씩 이름을 공모를 하게 돼 있었거든. 근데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고 아무 소식이 없더라고요. 자, 그건 그렇고 칠월부터 이제 그 시설을 개방을 하는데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미니 콘서트를 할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여행자 카페, 그 다음에 다목적 행사, 뭐 관련 교육, 뭐 세미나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쇼케이스 행사도 할 수 있고, 뭐 비지서울 방송국이라는 곳에서는 뭐 일 인 크리에이터를 위한 두 개의 일 인 스튜디오와 대형 스튜디오, 조정실도 있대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전문가가 전문 그 음향, 조명 촬영하는 전문가도 있고 장비도 있대요. 그래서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 지원을 할 수 있어서 유튜브 방송도 할 수 있대요. 예, 그런 거 하는데, 어, 요거 대관 시설은 관광업계 스타트업, 뭐 일반 시민 대관을 희망하는 누구나 사전 예약을 통해 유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유료. 아, 근데 이거 아시는지 모르겠네. 유료로 이용할 수 있는 서울 시내 더 빵빵하고 좋은 스튜디오 엄청 많거든요. 얼마를 돈을 받을지 모르겠는데. <laughs> 관광진흥을 목적으로 대관할 경우 예약 우선권이 주어진대요. 관광진흥을 목적으로라는 그 기준은 누가 정할 건데? 네? 그런데 그래서 예약 우선권인데. 야, 이게 진짜 이게 탁상행정이야. 이 기준을 어떻게 정할 건데? 대관 신청 및 이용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서울관광재단 관광프라자 팀으로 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기준은 어떻게 할 것이며, 서울 시내에 돈 주면 그렇게 비싼 돈 안 주고 우선 돈이 몇만 원 주면 유튜브 촬영할 수 있는 그 세트장 촬영장 넘치고 넘쳐요. 근데 이걸 또 유료를 받으면서 또 관광 뭐 그거 이바지하면 우선 예약권? 아유, 에휴, 다음 소식. 문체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어, 유월 이십구일부터 칠월 십삼일까지 한국관광박람회 온라인 전용 홈페이지 통해서 개최합니다. 어, 네 개 테마 있어요. 마이스, 한국여행, 럭셔리 관광, 의료 웰니스. 요거 있으니까 어, 이십구일은 인천 영종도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개막식 오프라인으로 하고 그 다음 일정은 다 온라인으로 해요. 그런데 어, 여기 뭐 온라인으로 하니까 이제 뭐 많은 참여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관련한, 어, 내용들은 저희 텍스트 뉴스나 이번 관람, 박람회 이렇게 많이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어떻게 참가하는 요령들이 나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저 엊그저께 코트파 관광박람회 끝났는데 바로 끝나자마자 이게 있다니, 겹친 게 아니라 겹치지 않은 거에 대해서 감사를 해야 되는 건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자, 어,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 있고요. 아, 여기까지고요. <laughs> 여기 있고요. 여기까지고, 그리고 앞, 앞서 보신 그 오늘 국회 본관 앞에서 있던 시위 풀영상 저희가 따로 또 올릴게요. 그것도 많이 좀 관심을 갖고 지켜주시면 좋은데, 거기서 국민의힘 최승재 의원이 좀 긴 시간 마이크를 잡고 얘기했는데 구구절절, 어, 맞는 얘기만 했습니다. 그거 한번 봐주시면, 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안녕!